One, two, three, let's go!
이거는 디저트예요. 아즈키롤이라는 디저트인데요. 재료는 좀 시중에서 구하기는 힘든데 춘권피가 팔아요. 저는 이제 청담동에 있는 수입식품관에서 산 건데 웬만해서는 좀 잘 안 팔더라고요. 좀 구입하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한번 사놓으면 좀 많이 있으니까 많이 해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인절미, 팥, 그리고 물 조금. 이 춘권피를 냉동실에 보관되게끔 돼 있는데 밖에 내놓고 이게 이렇게 뜯어질 수 있을 정도로 녹여준 다음에 뜯어 쓰는 거예요. 한 장씩. 찢어질 수 있으니까 이걸 잘 이렇게 장을 이렇게 펴요. 보이나요? 떡을 반씩 잘라주세요. 먹기 좋게 반씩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길게 한 입용으로 이렇게 반 자르시면 될 거예요. 이렇게 반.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놓고 떡을 가운데에 올려놓으시면 돼요. 기니까 이 정도 되게끔. 팥을 옆에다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접고 옆에서 이렇게 접고 옆에서 이렇게 접고 한 다음에 여기를 손에 불을 묻혀서 여기에 발라주세요. 남은 면에. 그래야지 잘 붙으니까. 여기 모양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점점 갈수록 모양이 퍼지기 때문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짠! 이렇게 해서 이따가 구우면 돼요. 불에 기름을 좀 두르시고 열이 좀 올라오면 이거를 올리시면 돼요. 맞아요. 이런 냄새가 나야 돼요. 좀 노릇노릇 겉에 좀 딱딱해지거든요. 뒤집어 주시면서 빼시면 돼요. 이렇게 놓고 됐어.
좋네.
좋았어. 짜잔! 완성! <laughs> 짝짝짝짝짝. 이렇게 완성입니다.
자, 매니저님 위치해 주시고.
아, 진짜. 짜증나, 짜증나, 짜증나.
안녕하세요.
뜨거워요, 뜨거워요.
응?
뜨겁다고요.
무슨 맛이에요?
음.
매니저님 스타일 아닌가 보다.
그 뭐지? 굵은 떡 있잖아.
가래떡?
가래떡.
가래떡에 팥을 찍어 먹는 맛. <laughs> 바삭이야.
표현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
음, 맛있어요.
그러니까 맛은 어떠냐고요?
안 돼요.
그래놓고 또 먹어.
표현 탈락. 먹지 마요.
하나 더 먹어. <laughs>
함께 먹어요. 냠냠TV.
1, 2, 3, let's go!